안녕하세요, 안보지킴이 여러분. 오늘도 한반도의 안보 상황을 꼼꼼히 지켜보며 여러분께 전해드릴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와 북한의 동맹이 급변하며 국제사회가 크게 요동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절박한 상황에 처해 있고 이를 놓치지 않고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행동은 과연 무엇일까요? 대한민국 국방부의 강경한 대응과 북한의 도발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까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보지킴이와 함께 한반도의 긴박한 상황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시죠. 그럼 시작합니다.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가 급격히 변화하고 있다. 북한은 러시아의 지지를 믿고 잇따라 미사일을 발사하며 도발을 계속했다. 김정은 정권은 러시아의 군사적 및 경제적 지원을 받으려는 계산하에 수십 발의 단거리 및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 북한은 이러한 미사일 발사를 통해 한반도와 주변 지역의 긴장을 고조시키며 자신의 군사력을 과시하고자 했다. 그러나 이러한 도발 행위는 러시아에게 큰 부담이 되었다. 러시아는 국제사회의 제재와 비난을 받으며 북한과의 동맹을 서서히 끊기 시작했다. 특히 북한의 미사일 발사로 인해 러시아는 미국과 유럽으로부터 추가 제재와 외교적 압박을 받게 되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이미 서방과의 관계가 악화된 상황에서 북한과의 관계가 추가적인 외교적 부담이 되기를 원하지 않았다. 이로 인해 러시아는 북한과의 동맹을 재고하고 지원을 축소하기로 결정했다. 이미 국제사회에서 고립된 북한은 이제 더 이상 의지할 곳이 없어졌다. 북한 내부에서는 경제난과 식량 부족이 심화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절박함이 커지고 있다. 북한 주민들은 극심한 식량난과 경제적 어려움에 시달리며 생활고를 겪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북한 정권은 외부의 지원 없이는 생존이 어려운 상태다. 러시아가 북한과의 관계를 재고하게 된 또 다른 이유는 북한의 과도한 요구와 무리한 전략 때문이었다. 북한은 러시아에 대한 의존도를 높이며 경제적, 군사적 지원을 요구했지만 러시아는 이러한 요구를 수용하기 어렵다고 판단했다. 러시아는 자신의 경제 상황과 국제적 위치를 고려해 북한과의 관계를 축소하는 것이 더 이익이 된다고 결론지었다. 지난달 푸틴이 북한을 방문해 김정은을 지지하는 발언을 하며 립서비스를 제공했다. 푸틴의 방북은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를 유지하려는 의도로 보였지만 실제로는 그리 간단하지 않았다. 푸틴의 방북 일정은 비밀리에 진행되었고 러시아와 북한 양국의 군 관계자들이 동행했다.
푸틴은 김정은과의 회담에서 러시아의 지지를 재확인하며 북한과 러시아는 강력한 동맹으로서 협력할 것이라는 발언을 했다. 이 자리에서 두 지도자는 양국 간 동맹을 공식 선언했다. 그러나 이는 상징적인 제스처에 불과했다. 북한 관영 매체는 푸틴의 방문과 동맹 선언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러시아의 지원이 곧 도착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조성했다. 북한 인민들은 푸틴의 방문으로 생활이 나아질 것이라는 희망을 품게 되었다. 북한 주민들은 푸틴의 방북과 동맹 선언을 통해 국제적 고립에서 벗어나고 경제적 지원을 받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졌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다. 푸틴의 립서비스와 동맹 선언만으로는 북한의 경제난을 해결하기엔 역부족이다. 러시아는 실제로 북한을 지원할 의지가 없으며 오히려 북한과의 동맹을 축소하려 하고 있다. 푸틴이 떠난 후 북한의 기대는 물거품이 될 가능성이 높다. 북한은 러시아의 지지가 없이는 국제사회에서 더욱 고립될 수밖에 없으며 이는 북한 정권에 큰 타격이 될 것이다. 김정은 정권은 외교적 고립과 내부적인 경제위기 속에서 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인다. 북한과 러시아의 동맹이 한반도와 인도, 태평양, 유럽의 안보에 큰 위협이 되고 있다. 대한민국 국방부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응해 미군과의 합동훈련을 강화하고 있다. 특히 비 오십이 전략 폭격기를 투입해 북한의 핵 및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고 있다. 대한민국 국방부는 북한의 도발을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표명했다. 대한민국 국방부는 이러한 북한과 러시아의 동맹에 강하게 비판하며 이번 사안이 한반도와 인도, 태평양, 유럽의 안보에 미치는 의미는 매우 무겁다고 강조했다. 국방부 대변인은 독재국가 북한과의 교류를 선언한 러시아에게 유감을 표한다. 아무리 가리려 해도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다라며 러시아의 강력한 우려를 표명했다. 이에 더해 한국 국방부는 북한에게도 경고를 날리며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이어지자 국군은 즉시 강력하게 끝까지의 원칙을 통해 모든 도발에 압도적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다. 북한이 대륙간탄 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발사한 직후 대한민국 국방부는 긴급회의를 소집하고 강력한 대응 조치를 취했다. 국방부 대변인은 발표에서 북한의 미사일 도발은 한반도와 국제사회의 평화를 위협하는 중대한 도발 행위라며 대한민국은 이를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에 대응해 대한민국은 미국과의 연합군사훈련을 즉각 강화했다. 한미연합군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 후 몇 시간 내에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를 포함한 다수의 전투기를 동원해 대규모 공중훈련을 실시했다. 이 훈련은 북한의 추가 도발을 억제하고 한반도 방어태세를 점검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
또한 대한민국 해군은 동해상에서 미국 해군과 함께 연합 해상훈련을 실시했다. 이 훈련에는 이지스 구축함, 잠수함, 해상 초계기 등이 동원되어 북한의 해상 위협에 대비하는 강력한 전력을 과시했다. 국방부는 북한의 어떠한 도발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준비태세를 갖추고 있다고 밝혔다. 특히 국방부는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한 다음 날 곧바로 제주도 상공에서 핵무장이 가능한 미국의 비 오십이 전략 폭격기와 연합훈련을 진행했다. 대한민국 국방부는 훈련에 대해 비 오십이는 핵탄두를 장착한 에이지엠 팔십육 에이 순항 미사일 등 최대 삼십일 톤에 달하는 각종 폭탄 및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대표적인 전략 자산이다. 북한의 핵 및 미사일 위협에 맞서 한반도 방어를 위한 미군의 확장 억제 제공 공약 이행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며 고도화하는 북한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한 억제와 대응 능력 향상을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번 훈련은 지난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의 합의에 따라 올해 처음으로 실시되는 미한 통합공중훈련이며 지난해 시월과 십이월에 이어 세 번째로 실시되는 것이다. 이는 북한을 겨냥한 것이며 북한은 한국과 미국의 합동훈련에 강하게 반발했다. 북한 외무성 대변인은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에 미국을 비롯한 지역 내 자주적인 국가들을 겨냥한 무분별하고 도발적인 군사 시위를 강행하고 있다며 강력히 규탄했다. 그러자 국방부도 이에 반박하며 러시아와 함께 동북아 평화를 해치는 것은 바로 북한이라며 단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을 것임을 밝혔다. 결국 한국을 비롯한 서방 세계가 북한을 강하게 압박하자 러시아도 부담을 느껴 북한에 대한 지원을 중단하기로 결정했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러시아는 지난 사십팔 시간 동안 북한과 연결되는 모든 통신망을 일시 차단했다고 보도했다. 러시아는 이를 통신망 점검이라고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북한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받지 않기 위해 북한과의 거리를 두려는 의도였다. 북한과 러시아가 동맹을 선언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러시아는 이미 북한과의 관계에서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은 이러한 상황을 유도해낸 대한민국 국방부의 강경한 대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처럼 러시아가 북한을 손절하는 와중에도 북한의 미사일에 대한 충격적인 소식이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기술을 전수받아 미사일 개발을 진행하고 있지만 여전히 기술력은 초보적인 수준이다. 지난달 이십육 일 북한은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지만 실패했다. 그러나 북한은 다음날 관영 매체를 통해 다탄두 능력 확보를 위한 성공적인 시험이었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이 아직 걸음마 단계에 불과하다고 평가하고 있다.
반면 미국은 북한의 도발에 대응해 최근 극초음속 미사일 배치를 완료했다. 미군 감시 기지의 매튜 챈슬러 소장은 이번에 배치된 극초음속 미사일은 최대 사거리 천육백 킬로미터의 속도도 더 빠른 최신식 무기 체계로 평양 상공까지 일 분 십오 초면 타격이 가능하다며 북한의 무력 도발을 강하게 억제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밝혔다. 이는 북한에 대한 강력한 경고로 작용했다. 러시아는 북한과의 동맹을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미사일 도발로 인한 국제사회의 압박에 부담을 느끼고 있다. 러시아가 북한에 대한 지원을 중단하고 통신망을 차단한 것은 이러한 압박을 피하기 위한 조치로 보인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러시아는 북한과의 통신망을 일시 차단했지만 이는 사실상 북한에 대한 제재를 피하려는 의도라고 분석했다. 북한이 아무리 러시아에게 기술을 받고 실험을 반복해도 매우 초보적인 단계의 미사일 기술만 가지고 있으면 이는 오히려 한국과 미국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고 있다. 한국은 미국의 지원을 받으며 한반도 방어 태세를 강화하고 있으며 이는 북한과 러시아에게 큰 압박으로 작용하고 있다. 트럼프 전 대통령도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을 밝히며 북한의 도발에 대한 강력한 대응을 지지하고 있다. 푸틴의 상황은 갈수록 절박해지고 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서방의 강력한 제재를 받고 있으며 경제는 침체되고 있다. 에너지 수출로 벌어들이던 외화가 줄어들면서 러시아 경제는 큰 타격을 받고 있다. 또한 내부적으로는 정치적 불안정이 증가하고 있으며 국민들의 불만도 커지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푸틴은 국제사회에서 새로운 동맹을 찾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다. 푸틴은 북한과의 동맹을 통해 새로운 외교적 돌파구를 마련하려 했지만 이는 오히려 국제사회의 추가 제재와 비난을 초래했다. 북한의 잇따른 미사일 도발은 러시아에게 큰 부담이 되었고 결국 러시아는 북한과의 동맹관계를 재고하게 되었다. 푸틴은 북한을 지지하는 발언을 하며 립서비스를 제공했지만 실제로는 북한과의 거리를 두려는 의도를 숨기지 않았다. 러시아는 북한과의 통신망을 일시 차단하고 제재를 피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다. 러시아가 북한과의 통신망을 일시 차단하자 북한은 큰 충격을 받았다. 북한 당국은 갑작스러운 통신 두절에 당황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긴급회의를 소집했다. 북한의 고위 관계자들은 러시아와의 통신망이 끊긴 이유를 파악하기 위해 안간힘을 썼지만 러시아는 이에 대해 명확한 설명을 제공하지 않았다. 이는 북한에게 큰 불안감을 안겨주었고 북한 내부에서는 혼란이 가중되었다.
북한의 관영 매체는 러시아의 통신망 차단을 비난하며 러시아가 우리를 배신했다고 성토했다. 북한은 러시아와의 동맹이 위기에 처한 것을 인지하고 국제사회에 자신들의 입장을 알리기 위해 노력했다. 그러나 이러한 북한의 반응은 오히려 국제사회의 비난을 초래했다. 세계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푸틴의 현재 상황을 가장 잘 활용하고 있는 사람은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십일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는 트럼프는 러시아의 인기가 곤두박질 치는 것을 캐치해 한국과의 우방관계를 돈독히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미국 스트레이츠 타임스는 트럼프 정책 고문의 말을 인용하며 트럼프 후보는 재선하면 세계적인 긴장 완화를 위해 군사, 경제, 외교 협력을 추진하는 한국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측은 아시아 동맹을 홀대하고 무시한다는 지적은 선동과 날조이며 트럼프는 과거 이천십육 년부터 한국의 핵배치와 한미 핵공유에 대한 안건을 낼 만큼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왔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에 대응하기 위한 가장 좋은 카드로 지정학적 위치와 국제적 위상이 중요한 한국을 매우 중요한 전략적 파트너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부터 트럼프는 한국의 핵배치를 지지한 입장이었고 앞으로 러시아를 대항할 가장 중요한 동맹으로 한국을 지원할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는 과거 직접 연설 중에 한국의 핵을 배치하는 것은 미국에게 가장 유리한 일이다. 미국은 자국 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한국의 핵개발 혹은 배치를 적극 검토해야 한다. 한국은 우리의 동맹국이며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큰 카드다. 한국이 핵을 배치하는 것은 국제사회에 오히려 필요한 요소이고 이는 미국에게 큰 이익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트럼프의 발언은 미국 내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으며 대한민국 국방부도 이에 대응해 우리는 팔 주 만에 핵을 배치할 수 있는 기술이 있다. 북한의 기술은 수개월 만에 역전될 것이며 앞으로 국제정세를 주의 깊게 관찰하다가 적절한 시점에 즉각 반응을 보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발표는 북한과 러시아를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북한은 제재 속에서 러시아와의 통신망이 끊긴 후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북한 당국은 갑작스러운 통신 두절에 당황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긴급 회의를 소집했지만 러시아는 이에 대해 명확한 설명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북한에게 큰 불안감을 안겨주었고 북한 내부에서는 혼란이 가중되었습니다. 결국 북한에게 제재 속에서 일부 무기를 제공받으려던 러시아는 도리어 한국의 핵배치 가능성으로 인해 외통수를 맞게 되었습니다. 트럼프의 전략적 대응은 북한과 러시아를 동시에 압박하며 국제사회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푸틴의 절박한 상황과 트럼프의 전략적 대응은 한반도와 국제사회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푸틴은 국제사회의 제재와 비난 속에서 새로운 동맹을 찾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트럼프는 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며 북한과 러시아를 동시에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긴박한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과 미국의 강력한 동맹은 북한과 러시아의 도발에 대한 강력한 억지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국방부의 핵배치 가능 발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